요 마디바. 아, 너무 멋있죠, 색깔이? 근데 가격은 얼마인지 안 써 있어요. 사장님한테 물어보세요. 이거는 크리스마스가 그죠? 오천 원 하네요. 멕시코 자이언트. 아, 이거 이쁩니다. 만 원 하네요. 맘모스. 이거 큰 분인데 오천 원이에요. 이거. 어, 이거 꼭 맘모스가 저거 많이 닮은 것 같아. 저거 뭐야. 아, 베란간에 생각이 안 나네. 왜 여-, 이런데 농장에 오면은 다 잊어먹을까요? 요 에스피 이런 거는 팔천 원 합니다. 이런 것도 스키야시 팔천 원 하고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화이트 로빈. 아, 백분을 어쩌면 이렇게 이쁘게 품고 있을까요? 얘 보세요. 얘. 얘 무슨 뭔지 이름은 없는데 꽃도 이렇게 이쁘게 피고, 아, 이렇게 멋있습니다. 칼라스도 팔천 원. 어, 소울앤 군생, 소울앤 군생 이것도 팔천 원이네요. 대체적으로 애들이 다 실이 저기 달궈진 애들이라 신상 다 묵은둥이에요. 맘모스 요거는 금기가 있다고 하네요. 요거 육천 원 하네요. 요 티피는 만 원 합니다. 요거 레오, 레오파트 이만 원 해요. 프랭크 이거 만 원이, 만 원이에요. 이거 프랭크. 이거는 크지 않습니다. 조그만데 만 원이에요. 이건 원래 비싼 애인가 봐요. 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오만 원 하네요.
어, 요 샤이닝 펄. 샤이닝 펄이 이만 원이요. 어, 이런 거, 이건 흥상생술 같아요. 그리고 핑크 자이언트, 이것도 큰 분인데 중품 정도 되는데 삼만 원이고요. 채트니 이만 원이요. 운동자 금, 굉장히 박이 많고 좋습니다. 비안트 만 오천 원. 어, 요 베이비 핑거 이거 만 원 하는데요. 이쪽 거는 이만 원 하고 요거는 만 원인데요. 굉장히 달궈져 갖고 멋있습니다. 여기 샴페인, 샴페인 육천 원이요. 벽어, 벽어연 금, 이건 벽어연 금인가 봐요. 금인데 오천 원. 벽어연 금은 오천 원이요. 그리고 홍포도 자연군생이래요. 자연군생 이만 원이요. 어, 멋있습니다. 목대 좀 보세요. 나무 같아요. 어, 이런 벤바디스 이런 거 너무 이쁩니다. 어, 요 멀로 삼천 원이요. 그리고 벤바디스 일 두짜리도 있어요. 이런 것도 다 묵은 거예요. 몇 년씩 묵었나, 묵었나 봐요. 아주 짱짱합니다. 요건 또 금이라 그런지 이거 만 원이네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요 글로리아 이만 원. 블루 서프라이즈 요거 오천 원 하네요. 핑크 팁스도 오천 원. 소울앤 대체적으로 다 달궈져 가지고요. 묵은둥이가 아니라 가지고 가면 그냥 다 잘 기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핑크루비도 육천 원이요.
요건 올펫이 군생인데요. 군생인데 만 이천 원이에요. 요거는 만 이천 원이고, 요거는 사 두짜리라 만 이천 원, 삼 두짜리는 만 원인데요. 요거 에일린 팔천 원. 이런 것도 있네요. 저는 아직 이런 거를 안 길러봐가지고 이런 거를 보면은 좀 신기해요. 이것도 자재옥인데요. 이런 거 안 길러봐가지고 이런 거 신기해요. 보면은. 멋있죠? 이게 뭐야? 청미지? 이거 희한하게 생겼어요. 이거 청미지 만 이천 원 하는데요. 어머, 너무 이-, 너무 깜찍하게 생겼어요. 아우, 요 러-, 러블리 로즈가 세상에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세 두짜리는 칠천 원이고 요 한 두짜리는 삼천 원이래요. 어, 목대가 너무 튼튼하고요. 수형이 멋있습니다. 이거 갖다가 분 이쁜 데다 심으면 되게 멋있겠어요. 너무 이쁩니다. 얘네는 엘리어로라는데요. 자느냐고 이렇게 다들 이렇게 딱 입 다물고 있어요. 이제 가을이 되면 얘네들이 되게 이뻐질 거예요. 요 아마빌레 오천 원이요. 큐티 핑크 이거 사 두짜리인데 팔천 원. 아마빌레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이쁜 것도 있습니다. 요거 송충? 송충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삼천 원 하거든요. 그리고 요거 다빈치 코드 오천 원이요. 홍페페 요거 팔천 원인데요. 색깔 너무 죽여주죠. 색깔 너무 이쁩니다. 요 흑토이는 월토이, 월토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사천 원. 민토이는 사천 원. 요거가 민토이고 요게 월토이인가 봐요.
그래갖고 민토이는 사천 원, 월토이도 사천 원이네. <laughs> 레드 글로우 요거 육천 원 하는데요. 청포도도 육천 원이요. 이거 아우, 청포도가 육천 원인데 굉장히 따글따글하고 이쁩니다. 이거는 빙상 군생인데요. 만 이천 원. 요거는 레즈베라 군생인데요. 팔천 원이요. 아, 웨스, 웨스트레인 금, 웨스트레인 금, 요거는 오천 원 하네요. 근데 이거 삼 주짜리는 조금 더 비싸겠죠? 고사홍, 이거 고사홍인데요. 요거 이만 원 하네요. 이거 오 두 육 두짜리라 상당히 이쁩니다. 요 맘모스 철화 오만 원이요. 요, 요거는 팔만 원짜리네요. 요거 상당히 크네요. 큰 분에 있는 거 요거 팔만 원.